차두희 씨, 남동생 차문호 씨, 고종사촌 김병임, 병옥, 복기섭 씨, 대섭 씨 찾고 계십니다. 육이오 당시 평안남도 평원군 공덕면에서 피난 후에 헤어지셨는데 고향은 평양시인데 어떻게 평원군 공덕면에서 그렇게 헤어지셨나요?
제 모가 없기 때문에 평원군에 제 조모가 있습니다. 네. 조모가 삼통 살아오다가 그래 해지게 되십니다.
대구 이천팔백오십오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칠백오십사 번 송사호 씨께서 아버님 송차연 씨, 어머님 김문아 씨, 동생 송두호 씨, 송춘화 씨 찾고 계십니다. 육이오 당시에 서울 성동구 자영동에서 헤어지셨는데 경남 울주군 농소면 중산리가 고향이십니다. 헤어질 당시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예, 저, 저희 두 형제만 먼저 나오고 네. 부모들하고 동생들은 하루 이틀 후에 나오겠다 크고 지금까지 헤어졌습니다.
대구 이천칠백오십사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칠백구십이 번 이갑덕 씨께서 오빠 이범상 씨, 여동생 금산 씨, 남동생 이름을 모르는데 찾고 계세요. 고향은 황해도 평산군 동바지가 고향이고 해방 후에 신청인이 그러니까 본인이 스물네 살 되던 해에 월남했기 때문에 친정 식구와 서로 헤어지게 되셨답니다. 아버님은 이성아 씨고 어머님은 강 씨입니다. 대구 이천칠백구십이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칠백구십육 번 김섯째 씨께서 여동생 김온전 씨, 제매 안병호 씨 찾고 계십니다. 육이오 사변 때 서울에서 헤어지셨고 아버님은 김사문 씨, 남동생 김치호 씨, 황해도 서원군 용평면 월연리 문학동이 고향이십니다. 대구 이천칠백구십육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오백육십구 번 강신자 씨, 부모님, 형제님 찾고 계십니다. 아버님은 부산에서 시계점을 경영하셨고 큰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다시 외가로 간 뒤에 본인이 다섯 살 되던 때 어머님을 찾으러 나간 뒤에 대구역 부근 보육원에 입양됐다고 합니다. 그 당시 얘기해 주시겠어요?
엄마가 야 저를 데리고 야 아버지 때문에 참 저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왔다 갔다 많이 했어요.
대구 이천오백육십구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팔백삼십구 번 민능식 씨께서 모친 어머님 이여연 씨, 동생 민환식 씨, 민옥식 씨, 친구 서백년 씨, 이정섭 씨 찾고 계십니다. 육이오 전에 옹진에서 살다가 군에 입대한 후에 소식이 없습니다. 황해도 옹진군 옹진읍이 고향이십니다. 대구 이천팔백삼십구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팔백팔십사 번 박주양 씨께서 따님 아끼꽃 씨 찾고 계십니다. 해방 후에 대구역 앞 외가댁 아버지가 부산으로 데려간 뒤에 행방불명됐는데요. 팔꿈치에 물에 댄 자국이 있다고 합니다. 고향은 대구 남구 대명동입니다. 대구 이천팔백팔십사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팔백삼십이 번 이치건 씨께서 아드님 이팔용 씨 찾고 계십니다. 팔일오 해방 직후에 늘산 흠제에서 장사 갔다 오다가 어, 처가 아들을 데리고 나간 뒤에 소식이 없습니다. 고향은 안동이신데요. 대구 이천팔백삼십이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백구십 번 김복순 씨, 아버님 찾고 계시고 남동생 김경덕 씨 찾고 계십니다. 경남 의령군 큰 집에서 아버님과 동생 셋이서 살다가 육이오 당시에 부산으로 양녀로 간 후에 소식이 없습니다. 양녀로 간 집은 철도 관사가 있는 집이었고 일 년 후에 아버님이 다녀간 적이 있다고 합니다. 대구 이천백구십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육백오십 번 이상진 씨, 이상훈 씨께서 아버님 이오봉 씨, 아버님 본명은 이창영 씨고요. 찾고 계십니다. 당시 우체국장을 하다가 나와서 육이오 때 이 차 피난 당시 행방불명됐습니다. 강원도 양양군 강현면 하봉리가 고향이십니다. 대구 이천육백오십 번이었습니다. 대구 이천팔백육십육 번 이정옥 씨, 아버님 이동명 씨, 어머님 신수님 씨, 언니 이정인 씨, 동생 정열이, 정남이, 사촌 태섭 씨 찾고 계십니다. 육이오 사변으로 인해서 헤어지셨는데요. 황해도 금천군 고동면 강정리가 고향이십니다. 대구 이천팔백육십육 번이었습니다.
네, 네, 대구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서울 공교홀에 나오신 분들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오만 이천팔백팔십이 번 한정희 씨, 아명은 복녀십니다. 아, 어머님 이금남 씨, 언니 한이복 씨를 찾고 있습니다. 육이오 때 흥남에서 헤어지셨습니다. 언니의 특징을 좀 말씀해 주시죠.
언니 눈이 한쪽 눈에 저기는 눈이 뭐가 씌었어요.
네.
콩, 콩알 만한 눈이 점이 있어요.
오만 이천팔백팔십이 번이었습니다. 오만 사천칠백삼 번 박대업 씨 부인이십니다. 그리고 박명은 씨 아들이 함께 장모님 박수님 씨 그리고 처제 이순복 씨를 찾고 있습니다. 육이오 이 년 전에 전북 군산으로 이사하면서 헤어지셨습니다. 인천시 주안에 산다는 말을 들었을 뿐입니다. 오만 사천칠백삼 번이었습니다. 오만 삼천사백사십육 번 숙모 황순예 씨, 형 박상철 씨가 동생 박상호 씨를 찾고 있습니다. 육이오 때 충남 서천군 웅천 간치에서 헤어지셨습니다. 고향은 경기도 포천군 장수면 신흥리입니다. 오만 삼천사백사십육 번이었습니다. 오만 삼천이백일 번 임봉삼 씨, 사촌형 임봉천 씨, 종현 씨, 선비 씨를 찾고 있습니다. 친형수 안순애 씨, 누님딸 이양순 씨, 이분은 옹진읍 함양리에 사셨고 조카 임종식 씨, 그리고 누님딸 윤선비 씨는, 어, 옹진군 동남면 거담리에 사셨습니다. 그리고 종순 씨, 종근 씨도 함께 찾고 있습니다. 고향은 황해도 옹진군 북면 고안리입니다. 일사후퇴 때 소식이 없습니다. 오만 삼천이백일 번이었습니다. 오만 삼천칠십이 번 정은옥 씨, 그리고 동생 동진 씨, 성진 씨가 오빠 정익진 씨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 세 되셨는데 사십삼 년 유월에 집을 나간 후 서울 일본인 집에 있다는 소식만 전한 후 그 후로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강원도 영월군 북면 연덕리가 고향이십니다. 오만 삼천칠십이 번입니다.
오만 사천사백팔십일 번 이승희 씨, 황해도 서흥군 구포면 신당리 능동이 고향이십니다. 아버님 이본순 씨, 이보순 씨, 그리고 어머님 김영녀 씨, 동생 이홍희 씨, 양휘 씨, 명희 씨, 창휘 씨, 여동생 이옥순 씨, 사촌 여동생 옥희 씨, 그리고 작은아버지 이보설 씨, 작은어머님 강 씨를 찾고 있습니다. 육이오 때 학교에 간다고 하고 헤어진 이후로 소식이 끊겼습니다. 오만 사천사백팔십일 번이었습니다. 오만 삼천삼백사십구 번 엄정남 씨, 아버님 엄정모 씨 지금 칠십사 세, 그리고 어머님 김금철 씨 역시 칠십사 세, 동생 엄희식 씨, 영식 씨, 정식 씨를 찾고 있습니다. 함경남도 북청군 양화면 창산리 수처, 수동천에서 해방 후에 본인이 먼저 월남한 이후에 소식을 모릅니다. 오만 삼천삼백사십구 번이었습니다. 오만 삼천구백칠십구 번 공길현 씨, 아드님 공춘식 씨, 동생 공길성 씨를 찾고 있습니다. 평남 개천군 개천읍 마장리에서 아버님이 괴뢰군한테 끌려가셨고 아들은 육이오 때 안주까지 나왔습니다. 여동생은 황해도 사리원까지 나왔다가 이렇게 끊겼습니다. 아버님은 그 당시 무엇을 하셨는지요?
농사졌어요.
네, 농사를 지셨다고 합니다. 오만 삼천구백칠십구 번이었습니다. 오만 사천오백육십오 번 김디기 씨, 그리고 부군이신 이상표 씨가 함께 오빠 김주선 씨 약 육십이 세가량 되셨고 동생 주복 씨, 옥림 씨를 찾고 있습니다. 황해도 연백군 연안이 외가이시고 그리고 고향은 산골인데 이름은 모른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아버님은 일곱, 아홉 살 때 돌아가시고 언니와 고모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집안이 어려워서 열세 살 때 민며느리로 황해도 연백군 일신면 시매리 매장동 가마귀 신철이라는 동네로 시집을 간 이후에 소식이 모른다고 합니다. 오만 사천오백육십오 번이었습니다. 오만 삼천이백오 번 신광섭 씨, 그리고 이분의 아들 신재철 씨가 어머님 김덕화 씨, 여동생 신확실 씨, 그리고 또 한 분의 여동생은 이름을 모르십니다. 육이오 때 강원도 당진 고조에서 헤어지셨고 그 이후로는 소식을 모릅니다. 이분들의 그 특징을 알고 계십니까?
예, 특징은 없어요.
전혀 모르십니까? 오만 삼천이백오 번이었습니다. 오만 삼천삼백육 번 이중기 씨, 이남기 씨 형제가 동생 이용기 씨를 찾고 있습니다. 이분의 나이는 사십 세, 일사후퇴 때 피난을 가서 충북 음성 대서면에서 헤어지셨고 용기 씨는 귀가 약간 나빴다고 합니다. 여주 고아원에서 인천 고아원으로 편지를 한 번 한 후에 소식이 없다고 합니다. 오만 삼천삼백육 번이었습니다. 오만 사천칠백삼십일 번 최승명 씨, 그리고 이분의 부인 유금선 씨가 부인의 사촌이신 김치환 씨, 일명 치겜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최명승 씨의, 최승명 씨의 사촌 신명호 씨, 영실 씨, 석현 씨, 성남 씨를 찾고 있습니다. 육이오 당시 각각 이북 고향에서 따로 살다가 최승명 씨 그리고 유금선 씨는 월남했지만은 혹시 두 사람, 이 사람들이 월남했을까 하고 찾고 계신다고 합니다. 오만 사천칠백삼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서울 공개홀에 나와 계신 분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집히는 데가 있다던가 아실 만한 분 계시면은 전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화번호 알려드릴까요? 네.
칠백팔십삼 국에 육천칠백팔십일 번 그리고 칠백팔십삼 국에 오천오백구십이 번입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께서 적십자사에 신청하신 이산가족 명부가 완성이 돼가지고 케이비에스 중앙홀과 여의도 만남의 광장에 비치가 돼 있습니다.
네.
와서 열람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에, 서울 이 공개홀에요. 지금 이종사촌 누님 되시는 김종애 씨가 나와 계시고 대전의 이용태 씨가 역시 이종사촌 동생으로 에, 별명이 작은 애라고 그러시는 분이 서울 계신 분이 에, 형제가 되는 것 같다.
네. 네, 대전과 연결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대전 나와주세요.
대전 방송 나와주세요.
네, 대전의 이용태 씨 나와 계십니다.
아, 맞아, 맞아요. 귀가, 예, 얼굴 보니까 알겠어요.
응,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어, 나야, 나.
용태야.
한 번에 맞다고 그러시네요.
아, 울 거 없어.
네.
이제, 응, 내가 한번 갈게.
아유, 난 죽도 없는 줄 알았어. 그래, 얼마나 고생했어. 어?
고생 무슨 고생해.
걔 지금 어디 살아?
대전, 대전 시내야.
대전 어디? 시내?
응.
어, 걔 너 방송에 안 했어? 방송 안 냈어?
나 방송 신청했는데 뭐 다 해놨는데 아직 번호가 돌아오질 않아서.
어.
응.
어, 아유, 그럼 어떻게?
오케이, 뭐 내가 갈게.
걔 가족은 몇이나 되니?
가족 많지 뭐 한 칠, 팔
어,
언제 해주셨어요?
부대.
육이오 때요.
네, 어디서요?
용산에서요. 저희가 용산에서 살았는데 저는 이제 해방되기 전에 시집을 서울로 왔어요.
네, 네, 네,
근데 쟤는 육이오 나기 전에 해방되고 이제
네, 네,
단신 월남 했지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을 찾아왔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해진 거예요, 육이오 때.
네,
이틀 전인가 하루 전인가 우리 집 왔었어요.
그렇지. 그 이십칠 일 날 한강 다리 끊어질 때 그 사돈들이랑 같이 오다가 한 백 미터에서 다리가 끊어져서 그래서 응, 그 아래로 내려와서 우리가 보드 타고 건너와서 어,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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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는다, 맞네. <laughs> 여기 올래? 서울로 올라, 어?
내가 갈게.
왠지 올래?
나 오늘 저녁에 갈게.
저녁에 올 거야?
가, 가게 되면 내일 아침 케이비에스
네.
네.
방송국에 나가서 어? 연락할게. 응?
네.
어, 우리,
축하합니다. 근데 옆에 계신 분 누구예요?
우리 저 막내 아들인데,
네,
아, 아,
야, 우리 막내 아들 나왔다.
삼촌입니다, 삼촌.
아, 걔가 그렇게 컸어?
어, 막내, 막내야.
아이고, 막내가 그래?
너희 뭘, 그럼.
막내 나 보지도 못했지, 그때.
그렇겠죠.
어, 예, 예,
네, 축하해 주십시오. 여러분 축하해 주십시오. 에, 서울에 계신 김종애 씨가 대전에 계신 이용태 씨, 이종 사촌 동생을 삼십삼 년 만에 만났습니다.
예.
네.
처음도 아니냐.
네.
어, 그래, 내가 갈게.
매부는 돌아갔었어.
그럴 거야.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십 년 전에 돌아갔었어.
어, 그럼 난 내, 내일 갈게.
아, 그래서 지난 목요일 구월 이십구일 밤부터 오늘까지 모두 삼백십 가족이 금방 만나신 분까지 해서 삼백십 가족이 만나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모두 팔천이백칠십삼 가족이 상봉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네.
오늘 밤 이후에 방송을 좀 안내해 드리죠. 네.
네, 지금 잠시 쉬었다가요.
네.
오늘 밤 열한 시 사십 분부터 방송이 내일 새벽까지 또 진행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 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방송되고요. 잠시 쉬었다가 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하루 종일 방송이 진행됩니다. 이 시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분이라도 더 이산가족 여러분들이 재회 기쁨 나누게 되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잠시 방송을 쉬겠습니다.
네.
여러분 피곤하시죠? 쉬십시오. 조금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의 소원.